초하 김초키입니다. 용평에서의 첫날 연습입니다. 첫날이어서 경사와 설질에 적응을 할 겸 숏턴을 타보기로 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눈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첫날 롱턴 영상이 없나 봅니다. 둘째 날 드디어 롱턴 연습을 합니다만 둘째 날도 눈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안전이 최고다고 생각하며 연습했습니다. 다 타고 내려와서 멈출 때가 너무 무서웠어요. 롱턴 때부터 이미 눈은 망가져 있었지만 그래도 눈이 망가졌다는 핑계를 대면서 숏턴으로 종목을 바꾸었습니다. 눈 상태가 좋지 않아서 활주에 큰 불편이 있었지만 그래서 더 집중하면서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아닌가요? 둘째 날의 마지막 관문 모글입니다. 저는 화면에서처럼 모글의 활주 라인이 3개일 경우에 가운데 모글을 좋아합니다. 왼쪽과 오른쪽은 상대적으로 짝턴의 모양이 만들어졌던 것 같고 가운데는 균등했던 경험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짝턴이라기보다는 많이 불규칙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측 라인을 타보았습니다. 음? 여기도 만만치 않네요. 좌측 라인도 연습했는데요. 연습 영상은 없고요. 기선전에서의 영상은 있습니다. 가장 타기 좋았던 것 같아요. 이날 patrol 근무하시는 분이 순찰하고 내려와서 눈 상태가 역대급으로 좋지 않으니 필히 inspection을 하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만 다행히 다친 곳은 없습니다. 혹시나 했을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서 바로 숏턴으로 종목 변경했습니다. 덤으로 평소와는 다른 공격적인 숏턴도 연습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미스가 너무 많아서 정교하게 다시 타봤습니다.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겠죠? 정말 자신 없는 종목입니다. 게이트 연습도 이 영상이 처음이라서 너무 아쉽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용평에 비소식이 있어서 휘닉스파크에 연습하러 왔는데 상황이 예상과는 너무 달라서 적잖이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온도가 하루 만에 영상 10도 정도에서 0도까지 떨어져서 습설이 빙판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예상 못하고 엣지 정비를 안 했던 부분으로 자신감이 급격히 하락함을 느꼈습니다. 오늘의 교훈, 엣지 정비는 확실히. 분명 롱턴을 타기 위해 출발했는데 원하지 않게 미들턴으로 내려왔습니다. 슬로프 사이드 쪽에 눈이 푸석하기도 하고 알갱이가 너무 많아서 저도 모르게 미들턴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종합활강인데요. 눈 상태가 좋지는 않았지만 시합이 가까워져서 타보기는 했습니다만 미들턴을 반대쪽 슬로프 쪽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숏턴은 평소보다 빠른 템포로 활주했는데요. 빠른 속도로 인해서 빠른 템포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화면의 모자이크는 제가 한 게 아닌데 참으로 적절하네요. 용평에 와서 연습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느낌이었는데요. 턴은 어느 정도 잘 표현이 된다고 생각했지만 낙하하는 모습이 잘 표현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합에서는 좌측 모글을 타기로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 연습 마지막 점검하는 롱턴에서는 시합에 있을 설지를 예상해보고 턴의 사이즈가 전날의 미들턴처럼 작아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숏턴의 최종 점검은 집중력을 최대로 발휘해서 타보는 것이었습니다. 좋지 않을 수 있는 눈 상태와 빠른 속도에서도 휩쓸리지 않기 위한 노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종합 8강인데요. 전날 연습에서 슬로프를 활용하지 못했는데요. 미들턴을 롱턴의 반대편 펜스 쪽으로 마무리해주니 좀 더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서요. 2편으로 찾아뵐게요. 초바 김초키였습니다.